자, 얘네 둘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고. 원인데. 그러면 원이 있는데 이렇게 갔을 때 이게 중심을 지나는 게 지름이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알려면 뭘 알아야 돼? 중심을 알아야 돼. 그리고 반지름을 알아야 되겠지, 그지? 그런데 얘가 얼마야? 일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얼마야? 칠 일이지, 그지? 그럼 요 중심은 어떻게 구해야 돼? 얘하고 얘 가운데 있는 점이니까 일하고 칠 더해서 이로 나눠야 돼. 사고, 그지? 마이너스 삼하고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되겠지. 그럼 얘가 뭐가 된 거야? 중심 구한 거야, 바로. 그럼 식은 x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r 제곱 되겠지, 그지? 근데 아까 했듯이 아, 여기 위에 칠 일이 있으니까 여기다 칠하고 일 집어넣으면 그게 r 제곱이야, 그지? 칠 빼기 사니까 삼, 삼은 구가 되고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사가 돼서 r 제곱이 얼마가 돼? 십삼이 되겠지. 그럼 이 r 제곱 자리에 뭘 쓰면 돼? 그냥 십삼 쓰면 된다. 중심만 구하면 돼. 중심 어떻게 구한다고? x 더해서 이로 나누고 y 더해서 이로 나누면 그게 중점이니까 중심이 되는 거야. 알았지? 자.